안녕하세요. 오늘 속눈썹 연장 받고 가셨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연장은 증모량에 따라서 1시간 반 내외 걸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지금부터 제가 직접 속눈썹 연장 주의사항 안내해 드릴 거예요. 연장은 후관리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도 정말 유지기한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세요.
연장의 주의사항 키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어떻게 클렌징 해주느냐에 따라서 속눈썹 연장 유지기한에 큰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주의사항 중에 제일 중요한 게 2번이시고요. 2번에서 보시면 클렌징, 로션, 크림, 오일 요거는 안 되세요. 그리고 당일에 5시간 이후부터 세안 가능하시고, 어쨌든 오일 타입이 들어가게 되면 글루가 삭아버려요. 클렌징 워터랑 클렌징 폼만 사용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아이라인은 면봉 사용해서 속눈썹이 닿지 않게 닦아주시고, 제가 클렌징하는 방법은 이렇게만 따라해 주시면 되시는데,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다가 부어요. 그 다음에 속눈썹에 절대 안 닿게 해주시고, 눈두덩이랑 아이라인 부위에 섀도우라든지 눈화장 한 것만 닦아낸다 라고 생각하고 닦아내주세요. 이때 키포인트는 속눈썹이 닿지 않게 해주시는 건데, 원래는 막 속눈썹을 막 비비고 클렌징 할 때 막 이렇게 손으로 팍팍 닦아버리고 이러는데, 손으로 팍팍 닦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속눈썹을 피해서 눈 화장한 부분만 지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면봉 사용해서 아이라인 잘 닦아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3번에 여기에서는 사실 눈 비비기를 많이 하실 텐데, 이거는 사실 눈 비비는 습관은 고치시는 것이 좋아요. 왜냐면 눈 안구에 스크래치도 나고요. 시력에 좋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눈을 비비게 되면 물리적인 힘은 당해낼 수가 없어요. 눈을 비벼버리면은 글루가 아무리 튼튼하게 붙여놔도 유지기간이 상당히 떨어져요. 그래서 얘도 정말 중요하시고요. 그리고 리터치 가능 기한은 대부분의 샵이 2주로 이제 되어 있어요. 그래서 2주 정도 되면은 속눈썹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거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 하시면 되시고 50% 가격이세요. 그리고 땀 흘리는 운동, 이거 같은 경우는 고온 다습, 날씨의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유지기한은 여러 가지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발 손상도를 저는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일단 사후관리는 제가 교육을 시켜드렸으니까 이제 잘 하실 것 같고, 그리고 모발 손상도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언니, 저는 속눈썹 연장 펌 받았을 때 예전에는 그렇게 오래 가고 튼튼하게 뭔가 잘 모양도 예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은데 예전 같진 않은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속눈썹 상태랑 이렇게 건강하신 분 상태랑은 사실 당연히 유지기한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서포트 해주는 힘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서포트 해주는 힘을 길러 오셔야 되는데, 근데 속눈썹 펌이나 연장을 하면서 손상이 안 된다는 건 거짓말이거든요. 근데 그래도 건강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속눈썹의 건강 상태가 점점 더 오히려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뻥 뚫려 있거나 여기는 그래도 모발이 조금 촘촘하게 나 있는데 여기는 막 듬성듬성 퉁퉁 비어 있죠. 이런 경우는 어쨌든 속눈썹 관리의 차원의 문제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다가 이제 발모제 성분의 영양제를 잘 발라주셔야 되시고, 요런 애들 같은 경우는 솜털에다가 제가 붙이게 되면 어쨌든 요런 데는 뭐 일주일 미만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유지기한 같은 경우는 속눈썹 상태를 보고 사실 결정을 하는 것도 있어요.
나의 속눈썹 상태가 예전 같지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근 보호기법으로 안전하게 시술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내 모발이 예전처럼 이제 손상이 돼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셔야 되시거든요.
속눈썹 같은 경우는 머리 빠지듯이 속눈썹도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닥에 보면 머리카락 막 많잖아요. 그래서 모발의 성장 주기에 따라서 속눈썹이 빠지기 때문에 이 빠지고 나서도 이제 솜털 같은 게 많이 자라줘야 돼요. 이런 얇은 솜털들이. 근데 속눈썹 연장이나 펌을 하고 영양제를 안 발라주시게 되면 이런 솜털들이 자라오르는데 방해가 되기도 하고 잘 안 자라나와요. 근데 이제 모발이 빠지고 나서 좀 영양제를 많이 발라주시면 이런 솜털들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이렇게 얘네들이 이제 더 굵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해를 해주셔야 되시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7번이에요. 그래서 속눈썹이 빠지면서 얇아지면 그만큼 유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사용을 해주시고, 속눈썹 영양제는 3일 뒤부터 가능하세요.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속눈썹 파마하고 나서 한 달은 최소 지나셔야 돼요. 근데 한 달 지나도 이 파마기가 남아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파마기가 남아있어도 이제 시술은 가능해요. 근데 속눈썹 펌하고 이렇게 누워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접착면 자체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요렇게 긴 애들은 접착면이 요 정도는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비교를 하시는 게, 이렇게 길게 붙어있는 애들은 그만큼 유지가 많이 되는데 이렇게 짧게 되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붙이면 딱 여기밖에 안 붙잖아요. 그래서 얘들은 금방 빠질 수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오늘 저희 주의사항 잘 안내해드렸는데 주의사항을 얼마나 잘 지켜주냐에 따라서 정말 유지기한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 잘 숙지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카카오톡 등록하셨죠? 거기로 문의사항 보내주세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